我看错人了. 네, 看错. 동사 뒤에 놓였죠? 결과를 나타내요. 결과 보어입니다. 본 결과 어떻게 됐어요? 틀렸어요. 이 말은 아, 잘못 봤다요. 내가 사람 잘못 봤다. 我看错人了. 네, 이때 了는 변화요. 다음 문장. 你写错了. 자, 동사 뒤에 붙었죠? 결과를 나타내요. 쓴 결과 어떻게 됐어요? 틀렸어요. 이 말은 잘못 썼어요. 你写错了. 잘못 쓰셨어요. 这样写 이렇게 쓰면 不行 안 돼요. 这样写不行. 결과보어 到를 보겠습니다. 到는 어떤 목적 달성을 의미해요. 那个演唱会的票我买到了。那个演唱会的票. 네, 여기서 띄어야 되겠죠? 자, 목적어입니다. 演唱会 콘서트예요. 演唱会. 그 콘서트 티켓. 那个演唱会的票. 티켓을 我买到了. 나는 샀습니다. 샀는데 동사 뒤에 到가 왔죠? 목적 달성이에요. 사냈다. 이렇게 해석합니다. 사고 싶었던, 원했던 그 물건을 드디어 사냈다 라는 의미를 내포합니다. 我买了는 단순히 산 거고 我买到了는 목적 달성을 의미합니다. 那个演唱会的票 이게 목적어인데 목적어가 너무 길어서 동사 뒤에 놓이지 않고 주어, 我, 주어 앞으로 도치된 상태이죠. 那个 혹은 那个演唱会的票 여기까지가 목적어예요. 我 주어요. 나는 이 표를 그 콘서트 티켓을 我买到了 나는 사냈습니다. 네, 목적 달성 의미하죠. 다음 예문 보시면 他找到工作了.找가 찾다예요. 找工作 하면은 일자리를 찾다이죠. 근데 找到了요. 찾아냈다요. 목적 달성한 거죠. 그는 일자리를 찾아냈습니다. 他找到工作了. 자, 到가 없으면요. 他找工作了 하게 되면 일자리를 찾, 찾아본 거예요. 단순히. 네, 직업을 얻지 못하고 그냥 찾아본 거고 找到工作了 하게 되면 到가 오게 되면은 직업을 얻은 거예요. 네, 목적 달성의 到입니다.